제어반 육안 점검하는 거 한번 교육해 드릴게요. 제어반 육안 점검. 저희 다산 스타일은요, 단자대를 일 번부터 쭉 붙여 쓰기 때문에 일 번에서 십삼 번이 마지막이면은 중간에 비어있는 단자가 있으면 안 돼요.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, 그 다음 씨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중간에 비어있는 게 없죠. 네, 그 다음 어, 차단기하고 이오씨알 엠씨 일, 이는 일, 이, 삼, 칠, 팔, 구, 일, 이, 삼, 칠, 팔, 구에 선이 껴 있어야 돼요. 일단 기본 세팅으로. 그 다음 퓨즈. 퓨즈는 좌측이 입력이 갈색, 그 다음에 우측이 회색, 그 다음에 노란색 선이 일단은 두 개가 될 수도 있는데 무조건 선이 있어야 돼요. 그 다음 X. 릴레이는 전원이 이 번, 칠 번이기 때문에 몰라도 이 번하고 칠 번의 선이 최소 한 가닥씩은 물려 있어야 돼요. 그 다음 일 번하고 삼 번, 사 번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일 번이 선이 있다. 그럼 최소 삼 번이나 사 번의 선이 물려 있어야 돼요. 근데 지금은 일 번, 삼 번만 쓴 것 같아요. 그 다음 팔 번, 육 번, 오 번 한 세트이기 때문에 팔 번 있으면 최소 오 번이나 육 번의 선이 물려 있어야 돼요. 지금은 팔, 육, A, A 접점만 사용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전원 들어왔죠. 일, 삼, 팔, 육. 오케이. 기본 세팅은 맞았어요. 타이머. 타이머는 전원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한 세트이기 때문에 일 번 있으면 삼 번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 삼 번 있으면 무조건 일 번 있어야 돼요. 그 다음 팔, 육, 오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팔 번 있으면 오 번이 있거나 육 번이 있거나 최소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요. 지금 오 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엠씨는 육, 십이 전원 무조건 들어와야 동작을 하기 때문에 육 번하고 십이 번의 선이 물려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 오 번하고 십일 번이 비접점 한 세트예요. 그럼 오 번에 선이 껴있으면 십일 번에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옆에 거 십 번, 사 번이 A 접점 한 세트이기 때문에 사 번 있으면 십 번이 있어야 돼요. 육, 십이, 오, 십일, 사, 십, 오케이. 타이머 이 번, 칠 번 전원 들어왔죠. 일 번, 삼 번, 팔 번, 오 번. 오케이. 이렇게 육안 점검 해주셔야 돼요. 저희가 이제 결선을 하긴 하는데 시퀀스 회로도 보고 결선하는데 그래도 육안 점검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육안 점검 해주시고 문제 없게 되면은 바로 배관 작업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.